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애드립, 필인, 오부리 할 수 있게 해주는 교본 두 번째 레슨 시간이고요. 우리 교재 이 페이지 A 마이너 G F E seven 진행에 따른 우리 오부리 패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드는요, 아, A 마이너 바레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G는 자, triad, 자, D형이지 않습니까? 코드, D 코드 모양인데 여기 칠 플랫, 팔 플랫 이용하시게 되면 자, G triad 코드가 되고요. F는 두 칸 뒤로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오 플랫, 육 플랫입니다. 자, 그리고 E seven은 우리가 아, 개방현 쪽에서 C seven 잡으시면 두 번, 세 번, 그러니까 삼 플랫에서 칠 플랫, 그죠? 도에서 미까지 오시게 되면 E seven 코드가 되는 거예요. 자, 코드를 먼저 한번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코드가 안 잡아지면 예, 오부리가 안 돼요. 자, 아, 멜로디만 치는 경우, 코드만 치는 경우, 그죠? 근데 우리는 오부리 기타를 치기 위해서, 그죠? 멜로디와 코드를 동시에 쳐야 되기 때문에 어느 것 하나가 좀 불완전하게 되면요, 연주가 안 돼요. 그래서 먼저 코드를 열심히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A 마이너, G. 자, 그래서 triad 같은 경우에는요, 아, 잡은 줄만 치셔야 돼요. 자, G triad인데 손가락 일 번이 사 번 줄을 살짝 건들려 주십니다. 그러면 사 번 줄이 음이 안 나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항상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시면서 치셔야지 어, 연주가 됩니다. 자, 오 번, 육 번 줄은 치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자, E seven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 엄지가 육 번을 살짝 건드려 주시고요. 일 번 손가락은 일 번 줄을 살짝 건드려 주십니다. 그러면 잡은 것만 나오겠지요.
자, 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육 번 줄이 미이기 때문에 일 번 줄과 육 번 줄이 그냥 다 쳐도 상관없어요. 근데 만약에 디 세븐이다 이럴 때는 꼭 mute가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습관적으로 뭐 이 세븐을 잡든 디 세븐을 잡든 습관적으로 그냥 육 번 줄과 일 번 줄을 mute를 하자. 예, 그죠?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코드를 알아보았고요. 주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법. 주법은 우리, 어, 살짝, 어, bounce 리듬이 들어가 있거든요. 첫 번째 박자에. 그래서 보시면 쿵짜, 쿵짜, 그죠? One E and a, one E and a 됩니다. 그래서 살짝, 어, slow go-go 주법이랑 뭐 거의 비슷합니다. 예, slow go-go를 천천히 치시게 되면 쿵짜, 쿵쿵, 짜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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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 짜자자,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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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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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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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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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아시겠죠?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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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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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충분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교재에 리듬이 나와 있으니까요. 보시고 천천히 해보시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어, bluesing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Bluesing. Bluesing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 이렇게, 그죠? 예, 코드를 잡았는데 힘을 빼시게 되면 이렇게 타악기적인 소리가 나요. 이런 것을 bluesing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one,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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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down, up, 어, 따, 어, 어, 따, 따, 어, 어. 한번 해볼까요? Down, up, 어, 따, 어, 어, 따, 따, 어, 어, down, up, 어, 따, 어, 어, 따, 따, 어, 어. 이렇게 먼저 입으로 down, up, 어, 따, 어, 어, 따, 따, 어, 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요게 되고 나면 리듬이 그냥 쳐집니다. 이게 신기하게도. Down, up, up, 따, 어, 어, 따, 따, 어, 어, down, up, up, 따, 어, 어, 따, 따, 어, 어. 자, 이렇게, 어, 충분히 <clears throat> 연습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음, 오브리가 들어가는데, 자, 한 마디 먼저 리듬 치시고 두 번째 마디에 오브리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대화형이라고 부르거든요. 주고받는다. 그죠? Give and take, 대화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call and response라고도 부르고요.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대중음악에, 특히 뭐 블루스 음악의 기본적인, 어, 패턴이에요. 근데 실제 노래에서도 우리 가요, 가요에 보도, 보더라도 사랑이 떠나간다네 하고, 그죠? 첫 번째 마디가 사랑이 떠나간다네 노래 나오고, 두 번째 마디에서 쭉 쉬어줍니다. 사랑이 떠나간다네.
이 밤이 다 지나가면, 그죠? 이런 식입니다. 음악들이 대부분이 다. 그래서 옛날 때 블루스 음악들, 그죠? Call and respond, 예, 주고받는 것을 그대로 형식을 가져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오부리 패턴을 연습을 해놓게 되면 가요에도 그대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랑이 떠나간다네, 빈 공간에 오부리를 채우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형식이 지금 예제 이 번, 어, 두 번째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형식이 뭐 그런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코드를 치십니다. 원, and, 따. 자, 그리고 A 마이너 키니까 A 마이너 pentatonic을 그대로 쓰시면 되겠는데, 먼저 일 번 폼, A 마이너 penta의 일 번 폼을 열심히 연습합시다. 자, 이, 어, 우리가 일 번 폼을 연습하시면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요, 손가락 엄지가 올라와 오셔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이렇게 치시는 분 계시거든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자세가 안 나오기 때문에 불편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불편하기 때문에 어, 손 자세가 불편하게 되면 다음 프레이즈가 잘 안 돼요. 힘이 들어가게 되고 소리가 부자연스러워지고요. 예, 딱딱해지거나 끊어지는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자세를 좋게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손가락을, 그죠? 예, 쫙 편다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이 아니고 편다는 느낌으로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이 뒤를 걸치지 마시고 받치셔야 되죠. 이 상태에서 연습을 하십니다. 물론 어, 저음부 칠 때는 하시고요, 고음부 칠 때는 다시 올라오셔도 돼요. 그죠? 이런 식으로 다시 내려갑니다. 손가락이, 그죠? 다시 올라오죠? 내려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데 처음에는 먼저 그냥 이렇게만 한번 해보세요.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손이 좀 풀어지시고, 예, 예, 실력이 좀 쌓이시면 그때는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연습하시고요. A 마이너 pentatonic 일 번을 갖고 이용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처음에 으, 그죠? 반박을 칩니다. 으, 레미 솔라 도라 솔라가 되겠죠. 그죠? 으, 레미 솔라 도라 솔라, 으, 레미 솔라 도라 솔라. 자, 이것은 하나의 릭입니다. 릭. 그죠? 하나의 릭이기 때문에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른 곡에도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그죠? 릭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보통 확장, 변형, 반복을 하거든요. 하나의 릭이 계속 변형을 하고 확장을 하면서 이게 자꾸만 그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요.
사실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릭들이 보면. 자, 보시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죠? 그냥 우리가 리듬을 그냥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치셔도 되고 그냥 그냥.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살짝 그죠? 엇박자가 들어가면서 좀 약간 그 튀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같은 거라도 같은 릭이라도 리듬만 조금 바꿔주시게 되면 또 느낌이 달라져요. 그런 것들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꼭 외워서 다른데 어, 리듬을 바꾸어 가지고 한번 또 써먹길 바랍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이 릭이 손에 익을 때까지 무한 반복. 됐죠? 그 다음에 G. 자, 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똑같은 A 마이너 pentatonic 일 번에서 이번에는 사 번 줄부터 한번 쳐볼까요? 거의 똑같습니다. 그죠? 앞에 것들이 앞에 A 마이너 코드일 때랑. 근데 살짝 변형을 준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릭은 변형, 확장, 반복을 통해서 우리가 애드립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특별한 걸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반복, 확장, 변형. 자, 그러면 보시면 사 번 줄부터. 그죠? 그러면 보시게 되면 솔라 도레 미 레 미 솔, 솔라 도레 미 레 미 솔, 솔라 도레 미 레 미 솔 되겠죠? 자, 그러면 또 무한 반복하시는 거예요. 자, 확실하게 손에 익히신 다음에 F로 넘어갑니다. 그죠? 따, 다, 으, 따, 으, 따, 따, 어, 어 하신 다음에 자, 이번 줄 미부터 으, 으. 자, 마찬가지로 살짝 변형시킨 그런 패턴이 되겠죠. 으, 미, 레, 도, 도레, 미, 솔, 라, 미, 레, 도, 도레, 미, 솔, 라, 으, 미, 레, 도, 도레, 미, 솔, 라, 으, 미, 레, 도, 도레, 미, 솔, 라가 되겠네요.
자, 제가 시범 연주에서는 되게 빨리 쳤는데요. 빨리 칠 필요 없습니다. 자, 천천히 치시면 돼요. 일단 먼저 패턴 확실하게 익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패턴 익히고 나면 그때부터는 속도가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세븐, 그죠? 마찬가지로 C 코드에서 씨 세븐 코드에서 띵띵 칠 프렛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또다시 쿵, 짜, 으, 짜, 으, 짜, 짜, 쿵, 짜, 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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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마지막, 그죠? 릭입니다. 마지막 릭을 보시면 으, 자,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죠? 으. A 마이너 pentatonic의 일 번 폼을, 그죠? 그대로, 예, 높은 음부터 낮은 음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일 번 줄부터 으, 으. 너무 쉽죠, 그죠? 도레, 솔, 솔, 미, 레, 레, 도, 라, 솔, 그리고 A 마이너로 끝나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릭을 확실하게 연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코드를 또 확실하게 잡을 수 있어야 된다. 주법은 사실은 이거는 뭐 별, 그죠? 어, 영향가가 없습니다. 사실은 자기가 치고 싶은 대로 치시면 돼요, 주법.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어, 두 번째 레슨, 두 번째 페이지 A 마이너 G F E seven 한번 알아봤는데, 또 다음 시간에 세 번째 페이지 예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